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서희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많이 긴장을 해가지고 잠시만요. 파이팅! 어, 저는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공부에 대한 부담감과 앞으로 중학교에 들어가면 더 많아질 공부량과 이제 많아질 스케줄 때문에 두려움으로 가득 찼었어요. 그래서 그, 그러던 중에 이미 예제모에서 육, 칠 년 동안 훈련을 받아온 언니와 오빠를 보면서 저도 어딘가에 소속되고 싶다는 마음에 언니 오빠를 따라서 예제모에 나오게 되었어요. 저희 삼남매는 함께 예제모 활동을 하면서 서로 큐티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중보기도를 해주었어요. 근데 하지만 저희는, 저는 이제 여전히 주일에만 하나님을 찾는 선데이 크리스천이었고 제 삶에는 큰 변화가 없었어요. 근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십구가 터지고 이제 교회가 문을 닫게 되니까 하나님과의 사이는 더욱 멀어지고 이제 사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갔으며 이제 온라인 예배도 열심을 다하지 않거나 아예 예배를 드리지 않게 되었어요. 이제 제 마음에는 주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 있겠다는 그런 자만심이 생기, 생겼고 나쁜 것들에 대한 호기심도 생기게 되어서 이게 타락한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이제 예제모 선생님들의 신방 전화를 통한 권면으로 친한 형제자매의 얼굴이나 볼 겸 이렇게 예제모에 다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큐티 모임을 하려면 큐티를 어쩔 수 없이 해야 했기에 제 의지가 아닌 의무적으로 큐티를 시작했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저를 찾아와 주셨어요. 그래서 이를 통해 겨자씨만한 이렇게 믿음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셔서 풍성한 믿음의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어요. 이제 예제모를 다니면서 큐쓰리를 배웠고 그 큐쓰리로 삶을 살아가면서 매일 아침에 영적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 더 친밀해졌습니다. 큐티 말씀 중 깨달은 것을 삶에 적용하면서 이제 주님을 생각하는 삶이 습관이 되었고 주, 주일에는 서로 느낀 하나님 말씀을 큐티 모임을 통해 교-, 공유를 했습니다. 이제 나눔 시간에는 말씀에 대한 다양한 시각을 경험했고 다른 분들의 나눔을 들으면서 표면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에서 말씀을 숨겨진 의미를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이제 그러다 주님께서 이제 저희 이렇게 찬양 인도자로 또 세워주셔서 이제 제가 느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나누고 그에 맞는 찬양도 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고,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나누고자 주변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바라보면서 이제 저와 맞지 않, 않던 친구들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막 이렇게 날카로운 말투로 막 이렇게 대했지만, 이제 지금은 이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었고, 이제 그 친구들을 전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른 사람들의 사랑을, 사-, 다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이해하게 되었고, 까칠하고 막 신경질적인 저의 성격이 이제 감정적이지 않게 변화가 되었어요. 이제 삶은 이제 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고 노력을 했고, 이제 여기서 제가 가지고 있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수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그 가운데 고난과 시련이 오더라도 거뜬하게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의, 예수님을 의지하고 두려운 마음을 사라지게 해주실 것을 믿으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연기자라는 꿈이 있습니다. 하지만 연예계 환경에 대한 이제 두려움으로 꿈에 대한 확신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친밀해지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연기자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꿈을 위해 달려가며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에 힘쓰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이로써 저희 세남매처럼 경건훈련을 통한 가정에서의 큐티가 더욱 활성화되기를 바라며 신앙의 골든타임을 지켜낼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